뭐 어디서 좋은 제안이 들어왔어. 그런데 그 제안이 사탕이 나한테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이런 거 좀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리 변동이라든지 마찬가지로 이동이나 변동을 좀 주의하셔야 되고, 계획 자체를 점검을 조금 더 하고 한 템포만 늦춰서 가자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 지 여러분들, 일단 내년에 나갈 삼재잖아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이제 진해, 용해에 들어서면서 우리 지 여러분들이 나가는 삼재가 나, 이제 오는데, 일단은 용해에 나갈 삼재예요. 일단 전체적인 운세만 말씀을 드리자면 쥐띠 여러분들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자. 조금 힘들 수 있는 해운년이다. 그런 이제 전체적인 운세에서는 이동이라든지 변동이 들고, 내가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에 움직이고자 했던 부분들이 뭔가 좀 참아왔어. 열심히 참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제는 못 참겠어. 뭔가 이동하고 싶고 변화하고 싶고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어떤 막 마음에서 이제 꿀떡꿀떡 거릴 때가 이제 오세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조금 조심을 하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내년에 병자생 스물아홉 되시는 여러분들은 일단은 직장, 이직 이런 부분들을 신중히 결정해야 한다. 자, 신중이라고 하면 굉장히 광범위할 수 있는데 조금 돌다리도 두들겨 넘어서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뭐 어디서 좋은 제안이 들어왔어. 그런데 그 제안이 사탕이 나한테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이런 거 좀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냥 겉보기에는 예뻐 보이는 상자인데 뚜껑을 열면 막 이상한 것들이 올라올 것 같아. 딱 그런 느낌이에요, 병자생 여러분들은. 근데 그런 걸 조심하고 넘어가시면 이동도 나쁘진 않으시다. 요 정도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갑자생 내년에 마흔하나 되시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마흔, 마흔하나 이렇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사업, 뭐, 뭐 자영업 이런 걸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혹여는 자손들을 또 기르는 나이고. 근데 요럴 때 조심하셔야 될 게 뭐가 있느냐. 일단 첫 번째로 사업체가 됐던 자영업이 됐던 자리 변동이라든지 마찬가지로 이동이나 변동을 좀 주의하셔야 되고, 원래 이천이십사 년, 이십삼 년에 못 벌어들인 돈에 대해서는 이십사 년도에 금전운이 올라가는 걸로 보여지기는 하나, 실질적으로 좀 구체적인 계획, 그리고 그 계획이 좀 뭐라 그럴까, 너무 성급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셔도 돼, 이십사 년 전체를 보시면. 그런데 일단은 이십사 년의 상반기에는 조금 계획 자체를 뭐라 그럴까, 점검을 조금 더 하고 조금 더 이렇게 잠시 잠깐 한 템포만 늦춰서 가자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이십사 년에. 또 임자생 내년에 오십삼 세가 되시는데요. 전체적으로 건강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원래 있던 문서는 매매를 조금 서두르지 마시고, 만약에 매입, 뭔가 사야 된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죠. 우리가 매입하는 부분들은 괜찮은데, 자, 매매는 좀 하지 마셔라. 왜냐면 내가 매매하고 싶은 물건이 있다고 하더라도 한 일 년에서 내지는 이 년, 삼재가 나가고 나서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가격을 받을 수 있지 않나. 하지만 매입과 매매는 다르니까 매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위기가 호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해드리고 싶고요. 또 육십오 세의 경자생이죠. 다른 거 없어. 다른 거 없고 우리가 건강조심. 자, 건강이 돈과 직결될 수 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투자, 투기, 뭐 펀드, 주식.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돈 놓고 돈 먹기, 이런 부분들은 조금 내년에는 삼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건강수가 안 좋을 때는 사람이라는 게 이 문서로, 돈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치고 나간다고 해요. 액을 때운다고 하는데 내년에 어찌됐건 간에 나갈 삼재에 괜히 수가 틀려서 내가 내 건강에 액운이 들어올 때 괜히 돈이 나가거나 문서가 잘못 나가거나 또 혹여나 가정의 불화로 인해서 황혼이혼, 또 요새 말들이 많잖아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순간의 결정이 내 인생의 노년을 바꿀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시고, 저는 손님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사람이 너무 힘들 때, 급할 때, 혹여나 내가 운수가 나쁠 때는 어떠한 결정을 조금 미루셔라라는 얘기를 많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결정 중요한 부분, 이런 거는 조금 물 흘러가듯이 바람이 그냥 물결 타듯이 조금 지나고 나서 나도 내 마음의 평안을 갖고 전체적인 평안을 가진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우리 경자생 여러분들한테. 네. 네, 감사합니다.